저희 무반주로 저 별 한 번만 부를게요. 매니저님 한번 찍어주실 수 있어요? 아니 너무 예뻐서 플래시를 켜고 이렇게 예쁘게 찍으면 제가 이따가 제 인스타그램에 올려볼게요. 제가 먼저 시작할 테니까 같이 하는 거다. 예쁘다.
혹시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? 아니 날 보고 있지 않을까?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? 아니 날
귀여워.
지금 날 찾고 있진 않을까? 아니 날 피해가고 있을까?
오, 애드립까지 완벽해요. 좋아요. 감사해요. 아, 너무 듣기 좋다. 듣기 좋다. 자, 이제 또 노래들이 남아있지만 뭔가 이 노래를 꼭 듣고 싶어요. 무반주로. 미래 얘기?
혹시 만약 길을 걷다가 네 생각이 나면 그건 그냥 우연에 불과한 일일 뿐이야.
우와. 아.